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꼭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편지 본론이 시작하게 하면서 나오는 죄에 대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 죄는 1장 18절을 보시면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진노 그 자체입니다. 결코 섞이거나 양다리 걸칠 수 없는 그런 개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절대, 그리고 절대적, 절대성을 싫어합니다. 대신에 그럴 수도 있지 라는 그런 상대성을 좋아합니다. 상대적이라 함은 당신 생각도 맞지만 내 생각도 맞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이런 논리가 신사적이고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진리는 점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우리는 지금 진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심각하지 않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염돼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 역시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오염되어 있는 생각 그리고 오염되어 있는 신앙과 믿음을 좋아하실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냥 가볍게 흘려보낼 수 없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무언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런 선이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천국을 들어갈 수 없도록 만든 그런 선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갈 수 있는 비밀을 알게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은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을 보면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선 누가 크니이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제자들의 이런 질문으로부터 예수님의 대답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이 질문이 정말 유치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제자들끼리 이런 이야기를 나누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누가 이 세상에 제일 클까? 이 이스라엘에서 누가 제일 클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천국에서는 그럼 누가 제일 클까? 그러면서 내가 크다, 너가 크다 이렇게 싸우다가 결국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예수님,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위대합니까? 누가 제일 큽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자 예수님의 답변이 바로 조금 전에 읽었던 마태복음 18장 3절 말씀인 것입니다. 약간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잘 맞지는 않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은근슬쩍 우리에게 천국에 대한 비밀을 말씀해 주신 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의미심장한 두 개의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먼저 8절 말씀인데요. 자막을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혹시 천국 가고 싶으십니까? 지옥 가고 싶으십니까? 네, 너무 당연한 것을 질문을 드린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아동부 사역을 하기 때문에 가끔씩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지옥에 대해서는 지옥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타는 곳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 지옥의 이미지가 보통 불로 표현을 하는데 왜 물이 아니라 불로 표현을 할까요? 그건 방금 함께 읽은 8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가 볼 수 있습니다. 영원한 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도 이 영원한 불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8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네, 찍어내버리라. 정말 무시무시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누가 하셨습니까? 네, 사랑의 완전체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행위와 범죄는 절대로 이렇게 절대로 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행위와 범죄는 절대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결코 상대적이거나 양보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찍어내 버리라는 것처럼 죄와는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 이 말씀을 끝나지 않으시고 9절에도 비슷한 의미의 말씀을 또 하십니다. 9절은 우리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어떻게 해요? 빼어서 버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눈을 빼어내버리면 안 보일 텐데요. 이렇게 되면은 평생 삶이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도 못 볼 거고요. 가고 싶은 여행의 아름다운 경치도 못 볼 거고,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노릇노릇한 맛있게 구워지는 삼겹살, 이 모습도 다시는 못 볼 것입니다. 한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눈이라도 불편하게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죄에 대해서는 양보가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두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죄에 대해서는 상대적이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죄에 대해서 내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해석하고 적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권위로 두고 계십니까? 아멘. 최고의 권위라 함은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절대적이라는 뜻입니다. 절대적인 복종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내 생각이나 내 의견이 끼어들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설령 두 눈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양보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행이라는 말이 나와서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경험담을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운전을 아마 하시다 보면 다 공감하실 텐데, 운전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경찰차가 옆 차선이나 앞이나 뒤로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어떠십니까? 좋으십니까? 아니면 싫으십니까? 아, 네. <laughs> 저도 정말 싫습니다. 근데 저도 교통법규를 이렇게 위반한 건 아니지만 왠지 뭔가 좀 이상합니다. <laughs> 그래서 좀 이게 다른 것을 슬쩍 가곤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 역시 마찬가지 아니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동행이 여러분 불편한 동행입니까? 아니면 기쁨과 감사의 동행입니까? 네, 여러분 에녹을 보니까 창세기 5장 21절에는 이렇게 에녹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365세를 살았는데요. 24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에녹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인생 365년 그곳에 그 기간에 몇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까? 무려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지전능하고 정결하신 하나님과 동행이 쉬웠을까요? 그런데 300년을 에녹은 어디 이렇게 산에 올라가서 세상과 분리되어서 혼자 살았던 것이 아니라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에녹은 세상 가운데 여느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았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흐르는 강물처럼 느리는 것 같지만 눈 깜짝할 사이에 인생의 종착역까지 나를 안내해 줍니다. 시간 나를 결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인생의 시간 앞에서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지내느냐? 불편하지만 아니면 불편하지만 에녹처럼 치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권위에 두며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어떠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전자에 관한 사람일지 후자에 관한 사람일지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장 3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32절입니다. 그들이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방금 함께 읽은 말씀 중에 나온 그들은 이란 그 사람이 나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의 유형인 것 같습니까? 조금 전에 여러분에게 질문 드렸던 1번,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는 사람. 2번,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권위로 두는 사람. 1번입니까? 2번입니까? 1번입니다. 1번, 네. 1번입니다. 32절에 나오는 그들은 본론이 시작하는 1장 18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통 이방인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18절부터 32절까지 보시면 이방인의 죄에 대한 부분을 너무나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이라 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불신자를 말합니다. 제가 불신자에 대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전혀 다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 즉 이 불신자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반 계시를 통해서 불신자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불신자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도 믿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전에 함께 읽었던 32절을 다시 보시면 그들은 이방인, 즉 불신자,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여기 알고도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방인의 특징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알고도 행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잘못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옳다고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29절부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여러분 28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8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여러분, 이 말씀에서 두 가지 단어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에서 두다와 싫어하다, 이 두 단어입니다. 이 두 단어 가운데 이방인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둔다라는 그 의미, 이 둔다라는 의미는 이 가지다, 영어로 have, 얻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방인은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가지고 있는 것, 얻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에 대해서 아는 것과 가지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과를 좋아한다고, 제가 사과를 좋아한다고 하면요, 사과가 무엇인지는 학교에서 배우거나 또는 누가 알려줘서 머릿속에 알고 있습니다. 사과는 동그랗고 색깔은 빨갛거나 파랗습니다. 이렇게 나는 사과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신학적으로 말하는 일반 계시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과를 머릿속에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직접 시장에 가서 이 사과라는 과일을 사서 내 것으로 만듭니다. 영어로 have, 가지는 것입니다. 둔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또는 과수원에 가서 사과를 따서 내 것으로 만듭니다. 이제는 머릿속에만 있었던 그 사과를 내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지게 되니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납니까? 이제는 사과를 이렇게 만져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져보니까 표면이 매끈매끈하고 그리고 달콤한 사과향도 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사과를 깨물어 먹어보니까 달달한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사과를 가지기 전까지는 이러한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신학적으로 말하는 특별 계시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린 이 예시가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가지다라는 것은 영접하는 것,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머릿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정말 풍부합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가지기 전까지, 즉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하거나 믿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100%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영접해야지만 그제서야 하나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따뜻한 분이신지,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음 가운데 믿고 영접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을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다면 이방인입니다. 불신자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천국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의 머릿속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특징 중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전에 이방인 특징 중에 한 가지 단어가 무엇이었습니까? 가지다였죠. 또 한 가지는 싫어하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싫어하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헬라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싫어하다라는 단어의 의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사하는 것, 면밀히 밝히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싫어하다와 그 언어의 의미가 조금 매칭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조금 깊게 이게 들어가다 보면 의미의 연관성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예시로 드렸던 사과 이야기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 둔다는 것, 이 가지는 것, 그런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어떤 것에 대해서 가지고 얻는 것에는 그에 따르는 힘과 노동이 필요합니다. 금을 캐기 위해서는 곡괭이로 돌을 깎아야 되고요. 사과를 가지더라도 사과를 사려고 마트를 가야 되고 과수원을 가서 사과를 따야 됩니다. 이러한 수고는 귀찮고 힘드니 당연히 싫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해서 막 찾거나 이런 게 싫은 것입니다. 관심을 갖고 찾거나 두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면 이방인은 그 머릿속으로만 하나님의 존재를 그 존재로만 있지 그 이상으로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지려고 하나님을 영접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이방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경배와 경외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의 최고의 권위로 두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내 생각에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써먹고 필요 없을 때는 버리고 그리고 적당하게 세상과 이게 타협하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죄와 진리는 반드시 구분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거룩이고 성도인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방인의 그 모습과 행동에 관한 부분이 25절, 9절부터 32절까지 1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죄에 대한 목록이 무엇인지 한번 제가 읽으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9절 보시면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여러분 이방인은 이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병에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물이 가득 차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건들기만 해도 막 터져 나올 것 같은 그런 이방인들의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수군수군한 자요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이 험담꾼처럼 몰래몰래 귓속말로 남을 헛듣는 사람입니다. 인간관계를 이렇게 파괴하는 그런 죄인 것입니다. 그럼 30절 보시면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그리고 31절 보시면 우매한 자요, 이건 미련하다는 뜻입니다. 배약하는 자요, 이건 신용이 없어서 약속을 깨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무자비한 자, 냉혹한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죄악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 지극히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것만 찾고 자기 것만 주장하다가 무차별하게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고 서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28절 하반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제지하거나 훈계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여러분, 내버려 둔다는 것은 좋은 말이 아니라 험한 말로 쓰레기 취급하는 것처럼 방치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정말 하나님의 무서운 저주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에게는 간섭을 하십니다. 때로는 훈계도 하십니다. 그리고 시험을 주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 걱정하지 않아도 될 이유는 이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 천진난만한 아기가 이게 아스팔트 길거리를 신나게 아장아장 걸어가는 그 모습을 저기 뒤에서 아버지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넘어질까? 넘어지지 않을까? 부딪히면 어떨까? 다른 안전한 길로 가야 하나? 이게 노심초사 뒤따라가는 그 아빠의 모습, 바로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떠올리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믿습니다.